지금 열한 시 십오 분부터 한 두세 시간을 걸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진짜 여기도 혼자 오면 안 될 것 같아. 근데 올라왔더니 다른 산이야. 길을 잘못 들어온 건지 성주산이라네. 여기 성주산 전망대. 아, 진짜 산, 산은 사람이 많이 다니, 혼자 다니려면 사람 많이 다니는 산을 다녀야 될 것 같아. 요새 우리 둘이 다니는데 이상하게 가는 산마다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한 명도. 좀 혼자는 위험하겠지. 기본적으로 산은 좀 위험한 부분이 있으니까. 아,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. 자, 이제 네, 무량사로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해서 길이 이게 맞나 싶게 산길이 나는 잘 못 찾겠더라고. 근데 일단 여기는 이렇게 표시가 많이 돼 있습니다. 이제 아이고 아이고, 어, 이게 이런 낙엽하고 돌이 있는 길은 좀 괜찮은데 막 흙만 있는 길 이런 데는 엄청 미끄럽더라고. 그 엄청 위험해요 좀. 나도 이제 여기다가 내 표시를 하나씩 묶어 놓을까 봐. <laughs> 점점 뭔가 재밌는 일을. 자, 내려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야 돼. 그래도 이쪽 길은 그래도 사람이 좀 이렇게 다니는 흔적이 있어요. 저쪽 길은 아예 사람 다니는 흔적이 없는데, 자, 그래도 여기는 자, 완전 낙엽이야 진짜. 아이고. 와.
어, 이렇게 길이, 이 길은 그래도 사람의 흔적이 좀 있어. 올라온 쪽 길은 아예 사람의 흔적도 없는데. 촥 보이죠? 아이고, 아이고. 아, 좋다. 어쨌든 간에. 네. 아, 그러네? 발자국이 아니네, 이게. 이야. 와, 푹신푹신해 아주. 응? 어, 진짜 여기 미끄럼 타고 내려간 것처럼 길들이 이러네. 응. 와. 자, 내려가서. 미끄럽네. 여기도 안 되겠다.